이집트의 피라미드보다 더 놀라운 건축물이 있다면 믿겠는가? 그곳은 바로 하와라의 미궁. 고대 역사가 헤로도토스는 이곳을 두고 인류가 본 어떤 것보다 더 경이롭다고 말했다. 3,000개가 넘는 방이 얽히고 설킨 거대한 미궁. 그러나 지금은 사라져버렸다. 1888년 고고학자 플린더스 페트리 교수는 이집트 남부 하와라 지역에서 탐사를 진행했다. 그는 중왕국 시대 명군으로 알려진 아멘엠헤트 3세의 하와라 피라미드에서 단서를 찾았다. 길이 304m, 너비 244m에 달하는 거대한 구조가 피라미드 앞 지하에 묻혀있을 가능성이 제기된 것이다. 과연 이곳이 전설 속 하와라의 미궁일까? 18세기부터 수많은 탐험가가 미궁을 찾기 위해 땅을 파헤쳤다. 일부는 거대한 석조 유적을 발견했지만 미궁의 핵심 구조는 여전히 감춰져 있다. 마침내 2019년 벨기에 연구팀이 최신 지하 탐사 기술을 이용해 하와라 아래 거대한 구조물이 존재한다는 증거를 포착했다. 하지만 이집트 정부는 추가 발굴을 금지했다. 왜? 이 미궁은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 이집트 왕들의 비밀을 영원히 봉인한 장소일지도 모른다. 어쩌면 우리가 들어가선 안 될 이유가 있는 것일까? 하와라의 미궁 그 속엔 과연 무엇이 잠들어 있는가? 말거나믿거나.